어젯밤 늦게까지 선거관리위원회 회의를 통해서 어, 경선 룰을 확정하였습니다. 아, 일부 대권주자들과 선거관리위원회의 갈등 속에서 여러 우려들이 있었지만 만장일치로 도출된 안인 만큼 이제는 이견 없이 이 룰에 따라서 우리 당의 대통령 선거 후보자 경선이 순탄하게 치러지기를 기대합니다. 존경하는 정홍원 위원장님 이하 선관위원들의 노고에 감사하며 신뢰를 보냅니다. 또한 어제 늦은 시간까지 취재하시느라 고생하셨던 언론인들께도 죄송하면서도 감사한 마음을 표합니다. 그리고 이번 오 차 재난지원금, 소위 코로나 상생국민지원금은 여야 협치의 산물이었습니다. 비록 지원 대상에서 누락되신 분들께는 송구합니다만 코로나로 집중된 피해를 입으신 소상공인에 대한 충분한 지원을 위해 부득이하게 팔십팔 퍼센트로 지원 대상을 축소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국민들의 코로나 피해에 소중하게 쓰이고 그 온기가 결국 힘들어하는 소상공인에게까지 또 한번 닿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선거가 다가올수록 상대 당과 여러 경로를 통한 우리 후보와 당에 대한 네거티브와 공세가 강화되고 있습니다. 당에서는 우리 후보들을 적극적으로 보호하고 또 검증할 수 있도록 조직 설치를 재차 검토하겠습니다. 더 이상 늦추기가 어렵습니다. 언론에 보도된 것처럼 선관위와의 협의를 통해 어, 추진하고자 하였으나 어, 정홍원 위원장께서는 현재 선관위 측의 업무 과중으로 인해서 어, 지도부가 어, 이 일을 담임했으면 좋겠다라는 취지로 말씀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저희가 최고위 내에서 비공개회의에서 곧 이런 사안들을 논의해서 어, 더 이상 우리 당원과 지지자들이 우리 후보에 대한 공격과 어, 네거티브로 인해서 걱정하는 일이 좀 줄어들 수 있도록 그렇게 추진하겠습니다. 네.